전유진은 현재 트로트 음악계에서 화려한 존재감을 뽐내며 엄청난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그녀의 아름다운 외모와 함께 그녀의 환상적인 목소리는 관객들을 매료시키며 트로트 음악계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떠올랐습니다. 경쟁이 치열한 이 음악 산업에서 전유진은 그녀의 무대 위에서의 탁월한 연출로 관객들에게 감동을 주고 트로트 음악의 세계로 안내하는 길잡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전유진의 목소리는 단순히 관객들에게만 사랑받는 것이 아니라 음악계의 유명 인사들로부터도 큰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서언도, 나훈아, 주영 등의 연예인들은 그녀의 재능과 다양한 공연 스타일을 높이 평가해왔습니다. 심지어 신세대 대표 가수 중 한 명인 황영웅조차도 전유진의 인상적인 무대 매너와 가창력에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그녀는 훌륭한 예술가일 뿐만 아니라 트로트 음악 3대의 발전과 혁신을 대표하는 상징이 되었습니다. 전유진은 이 장르의 이미지와 음악을 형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며 그녀의 공연 다양성은 전문가들로부터도 인정받고 있습니다. 그녀의 독특한 표현 방식과 창조적인 연주는 그녀의 예술 작품을 더욱 독특하게 만들어주었습니다. 현직 가수 경연대회는 전유진에게 자신의 재능을 펼치고 성장할 수 있는 중요한 기회가 되었습니다. 이 대회에서의 경쟁은 그녀에게 단순한 도전이 아닌 트로트 음악계에서 자신의 위치를 확고히 하고 성장할 수 있는 기회로 작용했습니다. 그녀의 열정과 노력은 전유진을 트로트 음악계에 빛나는 별로 만들어주었습니다. 전유진은 앞으로도 트로트 세대의 새롭고 독창적인 기여를 계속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녀의 커리어에서 흥미로운 발전을 지켜보는 것은 매우 흥미진진할 것입니다. 그녀의 역동적이고 뛰어난 재능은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세대에서 주목할 만한 상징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